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인사하실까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정말 사랑하십니다. 아, 근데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는데도 우리 삶에 늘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일만 있는 것은 아니죠. 그렇죠? 어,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너무나 견디기 힘든 그런 고난이 우리 안에 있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를 그런 방식으로 인도하실까? 우리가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중요한 건 어, 이건, 이것인 것 같아요. 만약 우리가 기쁘고 즐겁고 행복할 때만 진짜 그것들을 누릴 수 있다면 삶의 여정 속에 그럴 수 있는 순간들이 얼마나 어, 있겠나 싶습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가 기도할 게 전혀 없고 고민이 하나도 없고 진짜 요즘 같기만 하면 좋겠다, 너무 막 행복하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날들이 우리 인생 여정 중에 얼마나 있겠어요. 때로는 생각지도 못했던 변수와 어려움들이 늘 항상 우리 삶에 존재하는 게 우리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고난을 피하여 받는 복도 우리에게 주시지만 그 고난을 통과하여 받는 복을 누리는 법을 우리에게 알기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기쁨도 슬픔도 늘 있지만 그 모든 것들과 함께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 삶을 살아내도록 우리 삶을 빚으시고 인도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일하심이 아닌가 싶습니다. 초대교회를 생각해 보면 성령의 역사가 강력히 일어나고 하루에 수천 명씩 전도가 되는 그 폭발적인 부흥을 경험했던 그런 시기였잖아요. 근데 그 시기에도 늘 막 기쁘고 영광스럽고 좋은 일만 있었던 것은 아니고 교회의 심각한 위기도 상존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렇게 막 폭발적으로 부흥성장하고 성령께서 강력하게 임하던 그런 시기였지만 그 와중에 야고보 사도가 순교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왕이 이제 헤롯인데, 헤롯은 유대인 출신이 아니에요. 그 야곱의 후손이 아니고 에서의 후손입니다. 에돔 족속인 사람이 유대인의 왕으로 세워지니까 유대인들이 그것을 어, 좋아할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많은 미움을 받던 왕인데, 그 헤롯이 이제 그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신, 신흥 종교죠. 기독교가 막 발흥하는 게 안 그래도 지금 눈에 가시 같은데 그 기독교를 대표하는 한 사도 한 명을 잡아다가 죽였더니 유대인들이 막 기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헤롯이 옳다구나 한 거죠. 아, 내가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으려면 저 사도들을 잡아다가 죽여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야고보 사도가 순교한 이후에 베드로까지 이제 잡아다가 가둔 거죠. 베드로를 잡았다는 건 이 헤롯 왕도 아, 기독교에 대해서 지금 잘 알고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이 모든 사도들을 대표할 만한 베드로를 잡아다가 죽이면 아마 이들이 와야 될 거고, 그러면 유대인들의 마음을 내가 한 번에 얻을 수 있겠다, 이런 계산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가두고 이제 유월절이 지나고 나면 처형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죽음의 위기에 빠진 베드로를 위해서 성도들은 마가의 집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게 됩니다. 성령이 처음 사람들에게 임했던 바로 그 공간이죠. 마가의 다락방. 우리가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보통 부르기 때문에 좀 이렇게 작은 공간을 상상하는데, 실제로는 그때도 성령이 강림하던 그때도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먹고 자고 하던 그런 공간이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좀 큰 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거기서 밤새 모여서 성도들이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던 그날을 기억하면서 그들은 전심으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이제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셔서 기적적인 방법으로 베드로를 나오게 하시죠. 착고가 풀어지고 옥문이 저절로 열리고, 그래서 베드로가 걸어 나와서 마가의 집 앞까지 도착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재밌는 일이 벌어져요. 베드로가 왔는데 아무도 안 믿어주는 거예요. 베드로가 왔을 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들은 지금 무엇을 위해서 기-, 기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베드로를 살려주십시오. 베드로 사도님을 구해주십시오. 기도하고 있는데 베드로가 문을 두드리는데 그건 베드로일 수가 없다는 거죠. 그들은 기도하고 있지만 전혀 기대하지 않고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먼저 현실적으로 그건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사실 베드로가 갇혀 있었던 감옥은 정말 철통 같은 감시하에 있었던 감옥이에요. 학자들은 그가 임시로 갇혀 있던 곳이 예루살렘 성전 북서편에 있는 안토니아 요새였다라고 추정을 합니다. 그곳은 예루살렘에 주둔하고 있었던 로마의 군대가 머물던 곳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뭐 수천 명, 수만 명 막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가 부흥성장하고 있지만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로마 군대를 몰아내고 베드로를 구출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베드로가 살아서 돌아올 거라는 기대를 하기가 어려운 그런 현실인 거죠. 그런데 돌려 말하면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언제 기도가 더 간절해지죠? 내 힘으로 안 될 때, 내 노력과 나의 어떠함으로 상황이 도저히 풀릴 길이 없을 때 우리의 기도가 더 간절해지고 길어지고 더 깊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현실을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상황 속에 기도하지 않고는 살 수 없는 그 상황이기 때문에 그들은 간절히 기도했는데 기도하면서도 전혀 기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밤이 새도록 수많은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지도 않았습니다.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그들, 그들은 기도했지만 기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보시면 로데라고 하는 한 여인, 여인, 여자아이가 있었어요. 근데 베드로가 마가의 집 앞에 대문을 이렇게 두드립니다. 누구세요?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베드로의 음성인 줄을 이 아이가 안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뻐하면서 문을 열어야 되는데 너무 기뻐가지고 문도 안 열고 막 달려가가지고 베드로 사도님 오셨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옥문은 나왔는데 마가 집 대문은 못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천사가 쇠사슬을 풀고 옥문을 열고 마가 집 앞까지는 갔는데 마가의 대문은 지금 안 열리고 있어요. 로마 군인들이 철통같이 감시하고 지키고 있던 감옥에서는 빠져나왔던 베드로가 성도들이 기도하고 있는 집은 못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감옥은 통과해도 마가의 집문은 통과하지 못하는 이, 이 상황이 너무나 웃기기도 하고 뭔가 씁쓸하기도 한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핵미사일도 못 뚫는 지하 벙커도 가볍게 뚫으실 수 있지만 여러분의 마음의 문은 부수고 들어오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마음 앞, 마음 밖에서 두드리며 기다리십니다. 여러분이 마음을 열고 그분을 받아들이기를 기다리세요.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하나님쯤 되면 그냥 발로 뻥 차고 들어와도 돼요, 사실 우리 마음의 문을. 내가 하나님이야, 날 믿어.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존귀하고 소중히 여기시기 때문에 우리 문 밖에 서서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아직 그 하나님을 마음에 경험하지 못하신 분 계십니까? 그분께 마음을 여십시오. 그 아름다움과 생명과 영광으로 가득한 그분과의 동행이 주는 삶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눈앞에 베드로를 보지 않고 너무 기뻐서 달려가는 로데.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이게 우리의 모습. 기도 응답 자체가 아니라 그 응답 주신 분을 봐야 되는데, 기도의 기쁨 자체를 누려야 되는데, 기도 응답에 빠져서 그 기도를 응답하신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수 있는 거죠. 너무 기뻐가지고, 로데가 지금 안 기쁜 게 아니에요. 베드로가 왔다는 걸 믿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베드로, 아, 베드로가 왔어요. 너무 기뻐요 지금. 너무 기뻐가지고 <laughs> 베드로에게 문을 안 열어주고 막 달려가는 거죠. 이 문제가 해결되기를 간절히 기도할 때 마침내 그 기도가 응답되고 난 다음에 우리가 제일 먼저 집중하는 건 그 응답 자체죠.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내 인생을 붙잡고 계시다고 하는 그, 그 놀라운 은혜를 전혀 누리지 못한 채 그 문제가 해결되거나 해결되지 않은 것에 우리의 관심과 마음이 쏟아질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경험하는 하나님의 그 신비적 터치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분, 그분의 그 영적 만지심, 여러분 결국 그것이 우리를 살리는 거죠. 기도가 응답돼서 우리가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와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누리는 그 삶이 우리를 현실 가운데에서 한 걸음 더 딛고 나아가게 만드는 근본적인 힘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우리의 기도 제목이 이루어지는 것보다 온 우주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분이 내 기도를 듣고 계신다는 게 더 놀라운 일 아니에요? 둘 중에 뭐가 더 큰 기적입니까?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신다는 게 더 큰 기적이에요. 그게 더 큰 은혜예요. 여러분, 그분의 아름다우심과 그분의 영광과 그분의 자비와 사랑에 눈을 뜨면 뜰수록 우리가 그분과 함께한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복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 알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내 기도를 응답했냐 응답하지 않냐보다 더 중요한 건 그분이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분과의 교제가 주는, 그분과의 동행이 주는 진정한 형통, 진정한 축복을 알고 누리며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을 알아갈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기도가 응답되지 않아도 오히려 기대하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사랑하심에도 불구하고 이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건 가능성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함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내가 기도하는 그 대상에 대해서 더 깊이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 오히려 실망이 아니라 더 기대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그렇습니다. 개척하고 지금 삼 년 차인데 기도한 대로 안 된 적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기도한 대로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보다 기도한 대로 안 된 적이 훨씬 더 많은데, 근데 돌아보니까 더 감사해요. 지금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때 제가 기도한 대로 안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기도한 대로 하나님 응답하시지 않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때 제가 기도한 대로 됐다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여러분, 산 밑에서 고기 구워 먹으면서 한 삼십 명 그렇게, 그런, 저는 물론 그런, 그런 교회도 의미가 있지만 제가 계획하고 제가 원하고 제가 기도한 대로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셨지만 돌아보면 언제나 하나님은 더 좋은 길로 우리 삶을 인도하셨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과의 교제 자체가, 그분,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누리는 것 자체가 우리 안에 벌어질 때 기도가 응답되지 않으면 안, 안 될수록 더 기대하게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기도하면서 왜 기대하지 않는가? 하나님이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고 내가 기도하는 것보다 더 영원하고 좋은 것을 주시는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경험할 때에만 우리는 기도가 응답돼도 응답되지 않아도 기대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집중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의 그 기도 제목이 응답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그것을 하나님이 듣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넘치는 자비와 사랑으로 우리의 삶을 붙잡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누리는 가장 큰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막 신나게 달려가가지고 막 아, 베드로가 왔어요 막 흥분하면서 막 얘기하는데 아무도 안 믿어주는 거예요. 십오 절 십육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여러분, 여기 이 짧은 구절에 정말 많은 요소들이 담겨 있어요. 베드로 사도님 오셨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누구예요? 지금 그들이 지금까지 계속 기도하던 성도들이요. 아, 그냥 하나님을 안 믿고 기도도 안 하던 그런 사람들이 아니고 지금 밤새도록 간절히 기도하던 사람들이에요. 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미쳤구나 너. 아, 지금 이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열심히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제발 베드로 사도를 살려주세요. 근데 베드로가 앞에서 막 문을 두드리고 있는데 베드로 사도님 왔습니다 했더니 미쳤구나 내가 지금. 지금 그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신념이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이렇게 빨리 올 수는 없지. 아니, 우리가 아무리 간절히 기도해도 베드로가 이렇게 금방 올 수는 없어. 그렇게 말하진 않지만 그들은 그렇게 지금 믿고 있는 거죠. 그럼 우리가 기도할 때 나만의 타이밍을 항상 정해놔요. 하나님이 적어도 이때 안에는 이런 방식으로 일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기대를 안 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때의 기대는 어떤 기대예요? 나만의 기대예요. 나의 때와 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기도합니다. 그러나 그 기대보다 하나님은 더 빨리 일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대보다 더 늦게 일하실 수도 있어요. 교회 리더를 위해서 성도들은 밤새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사실 그들이 할 수 있는 거라고는 기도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십이 절에는 그냥 여러 사람이라고 번역됐지만 원문의 뜻을 살려서 번역하자면 아주 많은 사람들 이렇게 번역하는 게 더 적당해 보여요. 수많은 사람들이 마가의 다락방을 아마 꽉 채워서 밤새도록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베드로가 지금 문 앞에 와 있는데 기도하던 사람들은 베드로가 아니라 그의 천사를 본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죠? 베드로가 이미 죽어서 그의 영혼을 네가 본 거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참 무서운 일입니다. 그들은 기도하고 있지만 전혀 기대하고 있지 않아요. 베드로가 왔다면 그가 죽어서 그 천사가 온 것이라고 그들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럼 기도는 어찌 보면 나만의 확신을 깨트리는 시간이에요. 나만의 기대와 나만의 확신을 깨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담는 시간이에요. 그분이 어떻게 일하실 것인가? 그분의 때와 그분의 방법으로 오늘 나의 삶에 어떻게 일하실 것인가를 귀 기울여 듣는 시간인 거죠. 근데 베드로의 천사가 왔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베드로가 살아 돌아올 수는 없어. 그렇게 그들은 지금 믿고 있는 거죠. 우리에게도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기도는 하지만 하나님도 그 인간은 못 바꿔. 나 기도는 하지만 하나님도 그 일은 어쩔 수 없어. 말한 적은 없지만 나도 모르는 사이 그렇게 굳게 믿고 기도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밤새도록 모여 간절히 기도했지만 그들은 베드로가 살아 돌아올 것이라고는 전혀 기대하지 못한 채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면서 나름의 기한을 정해놔요. 그래서 생각보다 응답이 늦어지거나 생각보다 응답이 빨라질 때 기도를 응답하셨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했다면 기대해야 되죠. 어떤 기대요? 내가 구한 것보다 더 영원한 것을 주신 하나님을 기대하셔야 합니다. 내가 구하는 것보다 더 영광스러운 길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함으로 기대하셔야, 기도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제한하지 말고 내, 나의 원함을 넘어서는 그분의 사랑, 나의 계획과 나의 한계를 넘어서서 부어주시는 그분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심방 가면 이런 이야기 종종 듣습니다. 목사님, 제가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 뭐 이런저런 기도 막 다 했는데 깜빡하고 키를 기도 안 했어요. 키를. 하, 그래가지고 우리 남편이 키가 작아요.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이 종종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여러분 그런 분인가요? 종이 하나 딱 꺼내놓고 네가 이런 이런 기도했으니까 이건 들어주고 이건 기도 안 했으니까 이건 내가 빼고줄게. 우리 하나님이 그런 분이십니까? 아니죠. 설사 우리가 잘못 구해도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죠. 우리가 돌을 구해도 떡을 주시는 분이죠. 우리가 잘못해서 뱀을 구해도, 내가 뱀을 구하고 있다는 사실도 모른 채 뱀을 구해도 그분은 생선을 주시는 분이시죠. 그래, 네가 기도했으니까 내가 뱀을 줄게 하신 분이 아니라 우리가 뱀을 구해도 생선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럼 그분이 그분의 열심과 그분의 넘치는 사랑으로 우리를 붙잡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그분의 결정은 항상 옳아요. 그분의 응답은 항상 내가 원하는 것보다 더 영원하고 영광스러운 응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셨는데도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예상보다 너무 빨리 응답하실 때가 있고 예상보다 너무 늦게 응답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기도하고도 까먹어요. 기도하고도 내가 그런 기도를 했다는 것을 까먹은 채 그것을 응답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 기도의 응답을 누리지도 못해요.
여러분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간절히 기도했던 그 기도 제목들 하나님이 얼마나 많이 들어주셨습니까? 근데 그것들을 하나씩 감사하면서 누리면서 기뻐하면서 그것들을 보내셨나요? 아니면 응답된지도 모른 채 그냥 그저 당연히 그 시간들을 흘려보내셨나요? 나의 예상된 타이밍과 하나님이 일하시는 타이밍이 맞지 않아서 때로는 기도했을 때 예상보다 훨씬 더 빨리 응답하시기도 하고 내 기대보다 훨씬 더 늦게 응답하시기도 해서 나는 까먹어버렸던 그 기도를 하나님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공수표 쓸 때가 많잖아요. 다음에 밥 한번 먹어요? 뭐 이런 거. 다음에 한번 만나요? 우리는 늘 공수표를 남발할 때가 있는데 우리 기도 중에 하나님께 공수표로 전달되는 기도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기도는 하나님께 그대로 상달되어 하나님이 다 들으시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기도라는 것이죠. 여러분의 기도 중에 하나님께 공수표로 전달되는 기도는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 증거가 요한계시록 오 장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우리 앞에 보시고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어린 양이 네 생물과 장로들이 <clears throat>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간단하게 설명하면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 보좌에 계실 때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전달이 된다고요? 공수표로 전달되지 않고 뭘로요? 금대접에 담긴 향으로 전달이 됩니다. 그러면 향기는 선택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죠. 편지는 눈 감으면 안 보여요. 근데 향은요, 코를 막아도 뚫고 들어오는 게 향 아니에요? 하늘 보좌에 여러분의 기도가 향이 되어 가득하다는 거예요. 그 어떤 기도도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는 기도는 없어요. 그리스도께 전달되지 않는 기도는 없어요. 그 어떤 기도도 하나님 앞에는 공수, 공수표가 없어요. 여러분의 모든 기도를 하나님이 다 듣고 계세요. 나는 기도해놓고 잊어버리지만 하나님은 잊지 않으세요. 우리의 기도가 금대접에 담긴 향으로 하늘 보좌를 가득 채우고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 기도했다면 기대하십시오. 내가 원하는 때와 내가 원하는 방법이 아닐지라도 그것보다 더 영원한 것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만의 기대를 내려놓고 그분 크기의 일하심을 기대할 때 우리는 계속 기대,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대가 되지 않기 때문에 어찌 보면 기도하지 않는 거거든요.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모든 시간들을 사용하셔서 나의 원함보다 더 영광스럽게 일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소망 가운데 기대할 때 우리는 계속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이, 오늘 이 본문이, 이 상황이 너무 웃기지만 이상하게 너무 위로가 돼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죽음의 위기를 무릅쓰고 끝까지 신앙을 지키고 하나님을 따랐던 믿음의 위대한 선배들 아니겠어요? 이 초대교회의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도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흔들리고 의심하고 오락가락한 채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는 완벽할 때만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할 때가 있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의심으로 가득한 기도, 흔들리고 넘어지고 오락가락하는 기도 다 받으시고 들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는 완벽할 때만 나아가는 게 아니에요. 엉망인 채로 나가는 거예요. 때로는 의심 가득하고 때로는 정말 하나님 내가 기도한다고 해서 내 기도를 들으실까? 그런 불신과 나만의 두려움으로 가득한 채 나아가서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은 다 들으시고 사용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기대해야 되지만 우리의 기도가 그렇게 완벽할 때만 기도하는 게 아니라 엉망인 채로 그냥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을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영광스럽게 사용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그런 왕으로 함께 하시는 분이시죠. 기도를 사용하실 우리의 왕을 신뢰하십시오. 기도하는 나의 완전함으로 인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그 기도를 받으시는 분의 완전함을 신뢰하면서 그 왕께 우리의 소원을 아뢰는 거죠. 오늘 본문은 헤롯 왕의 절망과 광기로 마무리됩니다. 이 절에서 야고보 사도를 죽였던 헤롯은 오늘 십구 절 끝에 보면 간수들을 신문하고 죽이라고 명령을 하죠. 그는 늘 죽이고 죽이면서 자신의 왕좌를 지키려 했어요. 예루살렘의 성도들은 예수님을 진정한 메시아이자 유대인의 왕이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그 왕의 이야기를 힘써 전했어요. 그리고 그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까지 연결이 됐죠. 현재 유대인의 왕은, 진짜 왕은 그것을 불쾌히 여기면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입을 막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성도들의 기도를 통해서 가짜 왕을 패배하게 하셨어요. 그분은 직접 자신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리시는 만왕의 왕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고 계세요.
그분이 죽기까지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쏟으시는 방식으로 우리 기도가 그분께 전달되어 실질적인 일하심 속에 포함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고 기대하십시오. 나만의 기대를 내려놓고 그분의 소망으로, 그분의 기대로 우리의 마음을 채우십시오. 우리에게 영원한 승리를 주신 우리 진짜 왕, 자신의 목숨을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우리에게 전부를 쏟아 부어주고 계시는 우리의 진정한 왕, 그분과 함께 기도하고 기대하며 주어진 삶을 넉넉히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